자, 지금 5번 무한급수의 한 문제가 주어져 있는데, 자, 분자에 주어져 있는 덩어리를 1만큼 더 있다가 1만큼을 빼고 왼쪽 오른쪽으로 이렇게 묶어보면, 자, 왼쪽으로 묶었을 때 n 플러스 1이 하나씩 약분이 되면서 n팩분의 1이고, 오른쪽으로 묶어보면 n 플러스 1 factorial 분의 1인 거지. 자, 그러면 요 놈 같은 경우에는 항의 개수가 정확하게 한 개 차이기 때문에, 자, 몇 개의 항을 펼쳐보면 첫 번째는 1 factorial 분의 1에다가 2 factorial 분의 1을 빼고 있는 거고, 시그마니까 더하는 건데 2 들어가면 2팩분의 1 빼기 3팩분의 1 더하기 점점점 하면서 언제까지 날아가는 거냐면 n번째까지 날아간 상태에서 얘가 지금 무한대로 튀고 있는 거지. 그러면 이거 덩어리 전부 다 치워지면서 n이 무한대로 가고 있는 거니까 마지막 항도 0이야. 그러니까 결국 첫 번째 항만 남게 되면서 저 무한급수의 합은 1이라고 얘기하게 된 거지.